퇴직 후 인생을 상상해 본 적이 없었어요. 그런데 나이가 들어도 인생은 계속 되더라고요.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더 여유롭고 즐거운 것 같아요. 저는 어, 쿠팡 직원들의 안전한 출퇴근을 책임지고 있는 셔틀버스 장애인 운전기사입니다. 젊었을 적엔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퇴직하고 나이가 드니까 그냥 산책이나 하면서 어, 시간을 보내는 게 인생의 전부였어요. 다시 일을 해볼까 했었는데 나이도 어느새 칠십이 넘었고 한쪽 다리도 불편하니까 다시 일을 시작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. 어, 구직을 사실 포기하려고 할 때 만난 게 어, 쿠팡이었어요. 처음에 걱정했죠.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을까? 또 잘할 수 있을까? 그런데 쿠팡은 오히려 제 가치를 알아봐 주더라고요. 다시 일을 하니까 삶의 활력이 생겼습니다. 무엇보다 같은 시니어 직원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제 힘이 다할 때까지 계속 쿠팡에서 일하고 싶습니다.
어르신들께서는 일이 힘들지 않았냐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세요. 저희 아버지 생각도 나고 일하는데 정말 힘이 많이 나더라고요.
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순간들이 너무 소중하고 뿌듯합니다.
쿠팡은 다양한 직무에서 더 나은 근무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장애인 고용공단과 협력하여 장애가 있고 나이가 많아도 근무할 수 있는 시니어 특화 직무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.
고마워요, 쿠팡.